저는 좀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참 이 무대에서 또 On Your Life 노래를 부르면서 새삼 좀 감회가 좀 새롭다, 남다르다라는 느낌을 순간 받았습니다. 근데 또 이곳에 어, 물론 우리 팬분들도 있지만 또 다른 아티스트 분들 혹은 일반 시민분들, 아, 뭐 팬은 아니면 다 시민이죠. 예. 어, 오늘 한번 들어볼까 하면서 겸사겸사 나들이 겸 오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하고요. 또 이렇게 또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번 딩고 라이브도 또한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를 해왔었는데 어, 함께 멋진 무대를 좀 꾸며주고 계시는 딩고 밴드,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어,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갑자기 연락을 드려서 와주신 우리 오케스트라 분들, 어, 사실 여기 계신 오케스트라 분들은 이제 우리 김문정 감독님이 하고 계신 그 엠씨 오케스트라의 감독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번에 뮤지컬 노래를 부르는 걸 결정하고 나서 사실 첫 합주 날, 아, 뭔가 그래도 역시 뮤지컬 음악은 스트링인데 스트링 없이 이렇게 밴드 사운드만으로 하기에는 뭐 좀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이걸 보시, 이걸 원래 알고 계신 어, 팬분들이나 관객분들이 들으시기에도 좀 아쉽겠다 싶어서 어, 제 자랑 같진 않지만 제가 사비를 들여서 또 조금 예고를 해주셨어요. 예, 갑자기 우리 또 우리 관계가 있으니까, 예. 우리 같이 또 저 뮤지컬 무대할 때 항상 보던 분들이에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또 뮤지컬 무대가 아니라 이런 데서 보니까 새롭고 또 좋죠? 예, 안 좋아도 좋다고 이렇게 감사드려요. 사실 이제 한 곡만 남겨두고 있거든요. 어, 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십일월에 있을 어, 뮤지컬 알라딘 아시나요? 십일월부터 어, 시작되는 뮤지컬 알라딘에 제가 또 알라딘 역으로 출연합니다. 음, 뮤지컬은 또 그 의상과 또 거기에 걸맞는 여러 또 무대와 장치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보러 와주시면 아마 황홀한 기분을 느끼실 겁니다. 네. 제가 사실 얼마 전에 뉴욕에서 이걸 보러 갔다 왔거든요. 아마 팬분들도 몰랐을 거예요. 갔다 왔었는데 너무 재밌게 봤답니다. 어, 그러면 아 그리고 또, 예, 또 얘기 나온 김에 또 십이월에 제가 그 저희 멤버 재중이 형과 예, 콘서트도 할, 한, 한답니다. 네, 그건 또 가수로서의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그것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물 한 잔만 마셔도 될까요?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어차피. 너무 다 주변이 휑하니까 너무 나체인 것 같아, 내가. 어, 그러면 마지막 넘버 부르도록 그 하겠습니다. 뮤지컬 드라큘라에서 Fresh Blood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